영대원룸털보소장입니다. 이 집은 임당록치고 그렇게 싼 편은 아니지만 넓고 방향이 아주 좋아서 제가 소개시켜준 거예요. 완전 남서향으로 창이 있어서 굉장히 밝은 기운이 하루 종일 있을 만한 집입니다. 오늘은 비가 오는 날씨이기 때문에 그닥 밝지는 않지만 정남향이다시피 한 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밝고 넓으면서 시야도 트여 있어서 이 방을 소개시켜줄게요. 자, 보증금 70에 관리비 포함해서 월세 21만원이에요. 이 집에 1층 방도 있고요. 3층 방은 요거 하나인데 3층 방, 3층 건물에 3층 방이에요. 요 방은 아마 빨리 날아갈 것 같아요. 자, 면면을 보면 이쪽 왼쪽에 에어컨도 보이고요. 자, 밑으로 내리면 더블 슈퍼 싱글이 있고요. 책상 세트가 있고 TV가 좀 작긴 하네요. TV가 있고 아까 했듯이 남향이 요렇게가 남향인데 남향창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저거는 화장실인데, 자, 한번 볼까요? 화장실도 남향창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환기도 좀 잘 되고, 자, 깔끔합니다. 자, 이쪽은 부엌인데요. 방도 꽤 커요. 크고, 자, 부엌이 또 얘는 더 부엌 겸 베란다이긴 한데, 여기가 이렇게 밖을 보시다시피 훤히 튀어 있어요. 튀어 있고, 남향이 아까 약간 요렇게가 남향이라는 거죠. 그죠? 정남향에다가 서향까지 가면서 햇빛이 계속 들어오는 곳이에요. 자, 여기는 부엌도 좀 길어요. 주방 세트가 좀 길어요. 그래서 자, 화이트 톤으로 해놨다, 그죠? 전자레인지까지 있고, 물론 냉장고 있고, 그죠? 여기 보면 세탁기도 있고, 보일러도 있고, 이 집은 빨래 거치대가 없긴 하네요. 빨래 거치대가 없어요. 빨래 거치대를 개별적으로 사야 되나 보네요. 안 달아놨습니다. 자, 그렇고요. 자, 현관 봐야 된다, 그죠? 현관은, 자, 현관, 여기 도랑이 있고요. 신발장이 있고, 여기에 아주 옷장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 이렇게 세 칸씩. 이게 옷장이에요. 신발장이 아니에요. 신발장은 여기 신발장이고, 전신거울이 있고, 이렇게 되어 있는 집인데, 아까 했듯이 빨래 거치대는 왜 스탠드형으로 요 주방에 세워놓고 빨래를 널어놓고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자, 그 외에는 뭐 집이 넓고 방향도 좋으며 밝으면서 가격이 70에 21이긴 하지만 21만원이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데 이 임당 뒤쪽에 있는 원룸치고 또 제가 소개시켜주는 집치고는 조금 임당동 21만원이면 가격이 좀 있는 편이죠. 그렇지만 환경이 좋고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준 거예요. 이게 위치는 어디쯤 있냐면 아파트 테라스 있잖아요. 그 테라스 근처에 있는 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 테라스와 이쪽 그 조영고분 사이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, 뭐 어쨌든 여기가 가까운 위치는 아니에요. 그래도 임당동을 거부감이 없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넓으면서 빛이 잘 도는 방, 남향방을 원한다 싶으면 이 70에 21만원짜리를 선택하세요. 자, 직방에 올릴 테니까 만나 뵙기로 해요. 감사합니다.